햇님이 방긋 웃는 이른 아침에 나팔꽃 아가씨 나팔 불어요. 제가 참 노래를 못하는데요. 오늘은 아침에 마당을 나와 보니까 아주 날씨도 선선하고 좋고 또 나팔꽃이 예쁘게 피어서 그냥 흥얼거리게 만드네요. 나팔꽃이 크기가 작아졌어요. 추워서 그런가 봐요. 안녕하세요. 애틀란타에 사는 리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7월에 구입해서 심어놓은 lamb's ear를 포기 나눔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포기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개의 가지를 만들어 새끼치듯이 불려나가는 것을 말해요. 포기를 나누는 일은 생각보다 아주 쉽더라고요. 포기 하나를 잡고 살짝 떼어내면 쏙 빠져나옵니다. 애틀란타는 올여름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땅과 맞닿는 이파리 부분이 저렇게 누렇게 변하고 시들시들해졌어요. 보기 흉해졌죠. 그래서 지저분해진 누런 잎도 좀 떼어내고 깔끔하게 정리도 하고 또 이렇게 포기 나눔을 해서 번식을 좀 늘려보려고 해요. 포기를 나누어 심는 일은 생각보다 아주 쉬웠어요. 포기가 잘 떨어졌어요. 카메라 가까이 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하도 비가 많이 와서 흙과 맞닿는 이파리 부분이 이렇게 상해서 자구지책으로 벽돌을 이렇게 주변에 쌓아서 이파리들을 올려놓았는데 그것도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요.
포기 나눔으로 번식을 해놓으니까 마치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이제서야 오늘 계획했던 일도 끝이 났습니다. 또다시 며칠 후에 나가보았더니 어머나, 이것도 웬일인가요? 포기 나눔을 한 아이들이 더 형편없이 변한 것입니다. 계속된 여름 장마와 한낮의 찌는 더위를 견딜 수가 없는가 봐요. 또 배수가 안 되는 땅도 그 원인이 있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돌멩이들을 갖다 얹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최대한 수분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죠. 그러다가 얘네들이 햇빛이 너무 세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시 그늘로 이사를 시켜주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사람이든 식물이든 자신에게 알맞는 곳을 찾아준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네요. 아직도 이파리 군데군데 흙투성이가 되어 있는 모습이지만 머지않아 곧 다시 좋아질 것이라고 믿어요. 어때요? 좀 깔끔해지지 않았나요?
또다시 며칠이 지났습니다. 축 늘어졌던 아이들이 이제서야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이렇게 빈 곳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며 올해 부족했던 부분은 또 내년에는 어떻게 채울까 머릿속으로 늘 궁리를 한답니다. 오늘은 지난번보다 조금 더 잘 자라준 모습이네요. 이파리도 좀 더 보송보송해졌고 깔끔해졌어요. 이제서야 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또 얼마나 부드러운지요. 자꾸만 자꾸만 만지고 싶어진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램스이어 하나 들여놓으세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잊지 마세요.